됐어요?
시작 큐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농조합법인 오가식품 대표 안명원입니다. 지금부터 오가피 제품을 이용해서 SNS의 치료 보내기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우선 사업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고, 목표 및 내용, 오가피 제품의 특징, 사업 추진 전략, 트위터, 페이스북, 유튜브 등을 통한 전략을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피드백을 해서 어떻게 내용을 더 특징을 지우고 더 발전적으로 해나가느냐 하는데 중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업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면은 저희 농장부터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저희 농장은 충북 청원에 있는 그 상당산 자락의 청정지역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규모는 약 한 8,000평 정도 되고 있고, 토종오가피를 한 6,000평 심고, 그 외에 사과 한 1,500평 정도, 그 외에 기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만, 그 오가피 제품을 말씀드리면 기나오라 오가피와 오가비타, 또 사포낙스 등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오가피 제품들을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 홈페이지와 블로그 또는 카페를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고, 또 지금 현재 열심히 공부들을 하고 있는 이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, 즉 SNS를 통해서 확대해서 온라인 마케팅을 더 규모 있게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그 마케팅 방법이 셀프 마케팅 쪽으로 방향을 가기 때문에 고객과의 가치를 공유를 통해서 앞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사업의 목표와 내용은 트위터를 이용해서 마파를 통해 가지고 금년도에 약 한 1만 명을 확보하려고 계획을 추진 중에 있으며, 페이스북을 통해서 친구 사귀기를 금년도에도 역시 한 1만 명 정도를 목표로 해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 그 외에 동영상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유튜브나 네이버 다음 등의 UCC, 말하자면 손수 제작한 그런 동영상을 올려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트위터 온 에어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인터넷 생중계를 계획하고 있고, 메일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해외 홍보도 추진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. 오가피 제품의 특징을 잠깐 말씀드리면, 유기농법으로 한 10년생 정도 생육한 오가피를 가지고 순수한 오가피 재료만 가지고 제품들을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그 순도가 높고 지표물질을 측정한 결과 약 160 ppm 이상으로 나온 사실이 있습니다. 시중에 오가피를 한 10개 정도 추출해서 구입해서 성분 분석을 해본 결과 서울대 바이오 RIC에서 해본 결과 저희 제품이 우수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. 그래서 ISO 9001을 획득을 했고, 또 도에서 특정 특색 있는 제품으로 인증을 받아서 홍보하고 있습니다. 추진 전략으로는 트위터를 활용해서 마팔 맺기를 매월 900명 이상 하고, 또 페이스북을 활용해서 역시 한 900명 이상 확보해야만 연간 한 1만 명씩 홍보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또한 기존 인맥을 활용해서 매주 한 150명 정도 친구 맺기를 하고, 또 신규 인맥을 찾아서 매주 한 100명 정도를 친구 맺기를 통해서 홍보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 이것도 왜 이렇게 흐리지? 그 다음에 다시 그 추진 전략을 추진해 나가는 것은 그 UCC나 유튜브, 또 네이버나 다음을 통해서 동영상을 월 3회 이상 활용을 해서 홍보를 하겠고, 또 실시간 생중계를 트위터를 통해서 실시간 생중계를 월 3회 이상 실시를 해서 생동감 있는 농장 소식과 제품에 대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그 지블로거를 통해서 해외 홍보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전담 직원을 둔다던가 하는 방법으로 해외 홍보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그 활동을 통해서 매월 실적을 분석하고 미비점을 보완해 나가면서 기존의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또 신규 고객과 또 의 가치 공유를 통해서 신뢰를 더욱더 두텁게 해나감으로써 서로 주고받는 그런 설린 우호 관계를, 설린 관계를 더 확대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살아온 과정에서 제 좌우명을 하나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 고등학교 때 한문 선생님이 가르쳐준 그런 그 내용 중에 하나인데, 소년은 늙기가 쉽고 학문은 이루기가 어렵다. 그래서 일촌광음 불가경이다. 한순간의 세월도 헛되이 보내지 말아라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미각 지당 춘초몽, 연못가의 봄풀이 채 꿈도 가시기 전에 계전 오엽 이 추성. 이 말은 계단 앞에 오동나무 잎이 가을을 알린다. 이런 내용인데, 결국은 인생은 너무 짧고 초로 인생이라는 말이 있듯이, 한순간에 젊음이 가고 공부하려고 했던 것이 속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그런 짧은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가치 있는 그런 인생을 사느냐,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그래서 기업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의 가치를 공유하고 나눔을 통해서 또 소통을 통해서 사회가 발전하고 우리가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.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제 말씀은 이걸로 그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